아이고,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오늘도 함께해 주시 청자분들 모두 감사해요. 회장님, 마음님, 어느 때까지 가을 풍경님, 감사합니다. 또, 오늘도 소중한 응원 해주신 우리 또 회장님, 주주마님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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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두 감사합니다. 편안한 밤 되시고요. 수요일날 또 만날게요. 아니 목요일날 만날게요. 모두 감사합니다. 모두 자심으로 수고하셨고요. 안요 네. So whoa Evergreen through all the years. song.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제가 방송시간을 바뀌었어요 하목토 아시겠죠? 하목토 어, 우리 또 끝까지 어, 늘 참여해주신 우리 가을풍경님도 감사하고요 안녕 목요일에 봐요